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소림사 사부입니다. 자, 오늘은 소림사에서 추천 나간, 어제 오후 한 다섯 시쯤에 추천 나갔던 코인 세 개가 예, 급등을 동시다발적으로 해서 그 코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말씀드렸던 코인이 헌트, 그리고 시빅, 그리고 룸 네트워크였습니다. 자, 이 세 가지 종목 일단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룸 네트워크부터 분석을 할게요. 룸 네트워크는 어제 말씀을 드리고 아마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예, 올라갔을 겁니다. 보시면 어제 커뮤니티에 새로운 코인 네 가지를 말씀을 드렸고 세 가지가 동시다발적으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날라갔습니다. 자, 이렇게 어제 말씀드렸던 코인 세 가지 적어드렸죠. 예, 상단에 코인을 적어드렸고 그리고 밑에 결과를 보여드렸습니다. 자, 일단 룸 네트워크는 지금도 아직까지 이 꼬리가 나오긴 했지만은 상승의 힘이 약한 건 아닙니다. 자, 분봉을 까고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봉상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윗꼬리를 만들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칠 일선에서 지금 반등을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또 계속적으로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빠지고 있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기준봉을 우리가 찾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 백오십이 원까지 내려갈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을 그어 놓으시고 대응을 하셔야 되겠고요. 이 백오십이 원을 이탈한다면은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올라왔던 힘을 썼던 거래량을 이만큼 터트리면서 올라왔던 자리에서 더 큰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올라왔지만 윗꼬리를 만들었다는 게 조금 그렇죠. 자, 일 분봉으로 봤을 때는 좀 디테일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가를 빼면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빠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기존에 들고 있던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아직까지 본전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일봉상 봤을 때는 본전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자, 많이 걱정이 되실 겁니다. 하지만은 만약에 어제 들어가신 분들, 뭐 예를 들면 소림사 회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익절할 수 있는 구간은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일 분봉상 확인을 했을 때, 자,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아직까지 일 분봉상 칠 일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흐지부지한 모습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일 분봉으로 봤을 때, 자, 여기 라인까지, 그죠? 백오십, 말씀드렸던 백오십이 원을 이탈하면은 백사십오 원까지도 한 번에 내려갈 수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을 돌파하면서 올라왔던 자리를 다시 사수하고 안착해야지만 다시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을 동반해서 강력하게 올렸지만 거래량을 동반해서 뺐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 칠 일선과 여기 상단에 있는 십이 일선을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계속적으로 주가를 빼고 있고요. 흐지부지한 모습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오늘, 오늘의 시작 지점 있죠. 자, 여기 있는 백사십 원을 이탈한다면 추세가 꺾이면서 백이십 원 라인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는 걸 생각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빠지고 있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자, 엘프랑 비교를 하자면요. 엘프 같은 경우에는 뭐, 자, 오 분 봉상 비교를 하자면 여기서 심하게 흔들었던 구간이 바로 여기죠. 천 원짜리, 천이십 원짜리 가격이 구백오십 원까지 이렇게 흔들다가 다시 올라갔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칠 일선을 이탈하고 십일 일선도 이탈을 하면서 다시 여기 가격을 뚫어줬을 때에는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어제도 분석 영상 찍어드렸는데 얘도 이탈을 하면서 이탈하니까 말씀드렸던 가격까지 빠졌다가 다시 자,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는 구간을 만들면서, 그죠? 예, 십 분, 오 분 봉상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다시 돌파를 하면서 이전의 저항대, 이전의 저항대인 팔백구십 원, 구백 원 라인을 강력하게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 동반해서 자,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하면서 얘가 상승을 만들어 줬습니다. 자, 그런 것처럼 룸 네트워크는 바닥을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닥을 확인을 하고 횡보하는 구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적어도 그래서 백오십이 원을 지지를 하면 좋지만 만약 이탈을 한다고 하더라도 백사십오 원 부근에서 지지를 잘 하면서 횡보를 해 나간다면은 또 다른 상승 흐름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크게 봤을 때는 뭐 더 갈 자리는 있지만은 일봉상 쌍고점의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흔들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 시빅입니다. 시빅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쌍고 지점이 멀고 쌍고 지점이 매물대가 그렇게 두껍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상승 흐름을 잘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어제 말씀을 드리고, 그죠? 어제 얼마였죠? 어제 사백이십오 원에서 말씀드렸죠. 사백이십오 원이면은 고가가 오백사십 원이기 때문에 백이십 원이 올라갔네요. 백이십 원이 올라갔다는 거는 거의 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빅 같은 경우에는 바닥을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까 전에 열한 시 오 분에, 열한 시 오 분에 밑꼬리를 만들었던 자리 있죠. 이 가격대. 그래서 자, 조금 버티실 분들은 사백팔십 원까지 라인을 그어 놓으시고 사백팔십 원까지는 한번 버텨보시고, 사백팔십 원을 이탈하면 얘는 진짜 예, 쭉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는 가장 좋은 스토리는 뭐냐면은 예, 사백구십사 원이죠. 사백구십사 원을 바닥을 확인을 하고, 그죠? 지금 여기서 역배열이 일단 나왔습니다. 중요한 거는 바닥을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요. 예, 사백구십사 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어, 괜찮겠지만 여기를 이탈하면 사백팔십 원까지 내려갈 수 있다. 그래서 바닥을 터치하면서 아까 전에 그 엘프처럼 예, 횡보하는, 바닥에서 횡보하는 구간이 필요합니다. 횡보를 하면서 매집하는 충분한 시간을 가진 이후에 돌파하는 거, 중요 가격대를 거래량을 동반해서 돌파하는 게 중요하다. 자, 엘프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자, 자, 오늘 같은 경우에 급등이 나왔죠. 어제 분석 영상을 제가 찍어 드렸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이탈하면서 말씀드렸던 가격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면서 이런 식으로 흔드는 구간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오십일선 타면서 이렇게 흔들리면서 충분한 매집 이후에 돌파를 한다. 거래량이 확인이 되죠. 바닥 구간, 횡보 구간에는 나오지 않았던 거래량이 그 이상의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돌파를 하면서 자리를 잡고 이런 식으로 상승을 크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헌트와 시빅, 그죠? 마찬가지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을 시켰던 가격의 중심부는 일단은 지켜줘야 됩니다. 여기는 절대 깨면 안 되고 깨기도 힘든 가격대죠. 예, 사백팔십사 원인데 자, 여기 가격대 지켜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리고 중요한 시나리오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그래서 일단은 얘가 바닥을 확인하는 게 나와야 됩니다. 바닥을 확인하는 게 나와야 되고 여기를 뚫지 못한다. 오백십 원대를 뚫지 못한다면은 밑꼬리를 맞고 계단식으로 빠질 수 있겠지만 그래도 여기서 횡보하는 게 중요하다. 만약에 내려온다 하더라도 횡보하는 게 중요하다. 헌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헌트도 여기 라인을 뚫지 못한다면 오백오십 원, 오백육십 원으로 가는 이 라인을 뚫지 못하고 내려온다면 바닥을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 적어도 얘는 오백이십 원은 그죠? 여기 라인을 지켜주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횡보 이후에 엘프처럼 바닥을 확인하고 횡보 이후에 거래량을 동반해서 중요 가격대를 뚫어준다면 또 다른 상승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크게 올렸다가 또 크게 빠졌습니다. 거래량이 나와줬다는 게 조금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직까지 바닥이 확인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시면서 기회를 엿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얘도 일단은 오늘 크게 상승을 시켰습니다. 일봉상 봤을 때에도 그죠? 자, 일봉상 봤을 때에도 꼬리가 나왔지만 나름대로 몸통아리를 지키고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어드렸던 이 라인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를 이탈한다는 거는요, 추세가 꺾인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헌트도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제 말씀드렸던 코인 세 개가, 그죠? 멤버십 커뮤니티에 말씀드렸던 코인 세 개가 어떻게 서로 짰는 것처럼 동시다발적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와줬고 어제까지 올라간 거 합치면 뭐 삼십 퍼센트 정도 예, 상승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익절 보신 우리 회원분들 축하드리고요. 기존에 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참고하셔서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주식 소림사에서 헌트 시빅 룸 네트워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서전 기전은 비중을 늘리겠다. 얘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되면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요. 돈 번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알에프세미는 일단은 물타기 신호 한번 승부 보자. 우진비엔지도 이 두 가지 종목을 일단은 손절 잡고 일단 물타기 신호를 드렸다는 거. 지금 홀딩 자리 서린바이오도 지금요 자리가 너무 좋아요. 홀딩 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쏘면은 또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있다. 이 애니제닌도 세력들이 아직까지 나간 흔적은 없고요. 이전에 매집했던 그죠 세력들은 여기서 보상을 한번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